안녕하세요. 라마르 강동점 최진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걸그룹들이 맞고 하체 비만을 탈출했다는 바로 그 주사, 걸그룹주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방을 흡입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주사만으로 살이 빠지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걸그룹 주사의 원리와 같이 하면 좋을 시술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걸그룹 주사는 삼투압의 원리를 근간으로 합니다. 삼투압의 원리란 농도가 다른 두 액체가 반투막에 의해 막혀 있을 때 용매가 용액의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이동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즉, 지방세포 내 체액보다 농도가 낮은 저장성 용액을 주입할 때 저장성 용액이 지방세포로 들어가서 지방을 부풀려 용해시키는 원리를 말합니다. 이때 저장성 용액과 같이 들어가는 물질들이 있는데요. 지방의 세포막이 잘 용해되도록 돕거나 림프관을 통해 배출을 용이하게 하는 LLD 주사를 같이 시술합니다. 용해된 지방은 림프관이나 정맥계를 통해서 배출되어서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 원리입니다. 걸그룹 주사와 같은 지방분해 주사들은 그 성분에 있어서 큰 차이는 없지만 지방분해 효과가 있는 물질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 그리고 물질을 어떤 비율로 배합하는지에 대해서는 병원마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모든 지방분해 주사가 동일하다고 말할 수는 없고 그것이 각 병원의 노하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방분해 주사와 같이 하면 좋을 시술들에는 초음파나 고주파가 있습니다. 초음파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지방이 있는 층에 초음파를 중첩해서 쏴줌으로써 지방분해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허벅지에 많은 셀룰라이트 개선에 도움이 되며 피부의 tightening도 같이 유발할 수 있으므로 걸그룹 주사와 함께 초음파를 받는 것이 요즘 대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주파 치료는 전자기파를 이용해서 지방의 열을 발생시켜 열로 지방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고주파 기계를 이용해서 피부는 30도 미만으로 유지하면서도 지방층만 선택적으로 50도로 끌어올려서 피부 탄력을 개선시키고 셀룰라이트를 개선시킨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걸그룹 주사의 원리와 같이 하면 좋은 시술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라마르 강동점 최진희 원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